네, 우리는 오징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문어 티비입니다. 예.
이번에는
로, 라이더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랜만에 돌아와서 죄송합니다. 저희가 왜 이렇게 다시 리셋을 하느냐. 왜냐면 저희가 어!
네, 처음에 우선 문어.
저희가 저희가 해킹을 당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해킹을 당한 건지 뭐, 아니면 정지가 먹힌 건지 해가지고 지우고 다
정지는 로블록스야.
로블록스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
어. 자, 우선 오늘은 문어 씨가 먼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자 벌써 삼십칠.
야, 야 오늘은 오늘은 칠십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아니야, 그 오십. 일단은 너가 먼저 오십 가야 돼.
그래.
난 저번 오십 갔잖아.
음.
너가 오십 좀 가야 돼.
그래.
응. 그리고 우리 여러분은 모를 수도 있지만 저번 쇼츠 영상에 저희를 괴롭히는 그 봤죠?
아니, 그리고 거기다가 제 친구까지 이제 죽이러 간다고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거는 일단 함부로 하면 그
얘네, 얘 엄마 토났어요.
어 그렇긴 하죠. 어 뭐야 이거 버그야? 어쨌든 오 살았어 이거를. 와!
우와.
와! 어 육이 어려. 빨리 고고고!
와! 한 번, 한 번만 더 할게요.
그자 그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에 아니요.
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야, 야 다시 야 다시 가야.
야, 나 한 번 더 한다.
응.
자, 저 한 번, 아니.
너가 오십 갈 때까지 일단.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징어의 실력은 얼마큼일지.
이, 이문화보단 그래도, 아니,
십, 여러분 저번에도 봐셨죠? 십 안 넘으면 계속 하는 거. 어차피 예찬 오징어는 오십까지 가, 가면 이제 뭐 이제 뭐 라이더 프로게이머 아닌.
이, 이, 피어,
자 여러분 드디어 좀 다리를 치우자.
이, 호호, 일레.
아, 나, 나.
어! 와! 이십팔.
오십을 가야 되는데. 그냥 오십을 가서 다음 편에 계속은 아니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야?
에이치큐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생존자를 위해
광고가 왜 나와?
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삼 코드를 준비합니다. 코드 복사 엘유씨케이와이 이천이십삼.
갑자기
놀라움을 잠금 해제하려면 링크.
이게 언젠데?
네, 그냥 이월이 됐으니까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지금
에헤.
아, 안 되겠다. 광고가 안 나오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방법은 없단다.
일단다. 일단 너 죽으면 방법 알려주겠습니다, 여러분들. 둘, 이거 떨리. 아, 저거 먹어야지.
왜요? 제 맘이에요.
저거, 저거 먹어야지 우리 부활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요. 어!
와, 삼십. 야, 빨리 좀 가. 이거. 그리고, 그리고 포켓몬빵에서 이브이 주장 아니냐 그런 말 있는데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 님피아 그것도 주장 아니에요. 리얼 백 퍼센트 진짜 나온 거예요.
네.
뭐 어떻게 그런 게 나오냐?
아니요. 이브이가 칠천,
님피아가 진짜 그런 칠천 원짜리인데
아니 이브이도 칠천 원이야.
이걸 팔천 원 아니야?
아니 이브이 칠천 원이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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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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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아! 부활하겠습니까?
아니요.
광고를 그래도 봐야 되지 않습니까?
미, 이, 알겠습니다.
자, 너 오십 분 가자 이제 좀. 아, 아!
어, 여러분들 이거 하겠습니다. 그냥 너무 뛸게요. 이거 한 번만 해보자. 아,
어, 이것도 나중에 할까요? 이것도?
그래, 이것도.
나중에 하고 탕탕 탕탕 특공대도 나중엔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십 진짜 언제 할까요? 탕탕 그땐 인기 지났을걸?
아니, 아직 링기 그리고 로블록스가 로
이제 모바일 게임 일 등을 달성했습니다.
어, 이- 어, 아! 여섯, 오. 내가 왜 긴장되냐 더.
아, 늙어도 긴장돼.
야! 아! 와!
아!
사십에서 부활, 부활!
제발, 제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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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광고 봐, 그냥. 그냥 광고 봅시다, 그냥.
부활의 힘!
부활인 가자, 부활인 가자, 부활인 가자!
야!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광고는 죄송하네요. 하지만, 예, 오징어가 오십을 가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Don't miss this game tonight.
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It's super creepy.
뭐야, 이게?
This game is Nightmare Special, and your objective is to survive.
어몽어스? 어몽어스도 나중에 할까요?
아니요.
You and your friends have twenty seconds to find an empty room and hide from evil entities.
아, 그거 하지 맙시다. 이젠 지났어요.
Break the door in your room.
폴가이즈 또 할까요?
Anything you can is to prevent the evil from
그럴까요?
폴가이즈는 뭐 재밌지도 않은데 뭐 다 재밌어요.
entering the room. The music in the game is super scary and thrilling. Each game is about five minutes and super easy to learn how to control.
저는 직접 해보진 않았는데 오징어가 했다고 했는데요.
If you think you can survive, download it today.
네, 진짜 너무 이제 짜증나요.
어, 짱, 짜증나죠? 영상을 봐도 도, 답답해. 이거 안 끝나냐, 왜 이렇게?
그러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One hundred later. 여러분, 지금 게임 영상을 찍는 컷은 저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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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X.
어, 어, 제발 좀 가자, 제발 좀 가자.
어, 어, 한 바퀴 돌아.
아, 뭐야, 이거.
뭐게?
어, 여러분, 괜찮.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아, 뭐야, 이거.
아이, 싫어요!
이건 거의 그 사기 아닙니까?
빵, 빵.
빵야.
Gold smash.
어. 어디로 갑니까? 반대쪽이에요.
Gold smash, smash.
여러분, 지금 일단 컴퓨터 게임은 저희가 많이 못하고요.
Smash. Smash, smash. Smash, smash.
컴퓨터 게임은 많이 못하고요.
Smash, smash, smash.
일단은 나
받아라! 내 부산 공격이다!
엑스에 돌리고 잘 보다.
음. 아!
어, <laughs> 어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어, 다시! 다시 말! 나가! 어, 오십! 오십을 달성했어요.
제발, 과연 몇 가지 갈까요?
어, 오십팔. 오케이, 이제 저 차례예요.
오십팔!
오, 뭐야? 너 광고를 많이 막아서 팔십오 개 나오는 거.
뭐야? 오라.
저거 한번 깨보겠습니다. 가스, 가스, 가, 가스바.
야, 나 기프트 카드 하나 사올까?
아니야, 갑자기 기프트 카드를 왜 해?
<laughs> 기프트 카드가 먹기 싫어요. 그냥 기프트 카드 사고 싶은 말한 거예요, 그냥.
자, 오늘은 잘하면 칠십오 점 갑시다.
오케이?
아니, 육십 점.
그래, 육십 점. 아, 근데 이 점 아깝다.
아, 아깝다요. 제가 한번 바로 육십 점 가볼게요.
육십 점 가면 내가
갑자기? 아, 지금 죽었는데. 자,
네, 바로
오징어의 턴. 이번 주 잘하면, 이번에 좀 광고를 좀 안 봐면 좋겠습니다. 아!
야,
돼지를 달러요. 야, 몰라.
돼지가 누구야?
Pig, pig, pig.
음, 나 말하는 거 아닌가?
아니야, 넌 아니야. 너 오징어잖아. 어, 정신 못 차려!
아, 옛날 별명.
아, 옛날 별명 오징어였습니다. 아니, 무슨 <laughs> 돼지였습니다.
아이.
저도 돼지였고요.
<laughs>
아! 아깝습니다.
돼지가 아니라 얘는 그냥 날씬이었어.
한번 육십 점 통과한다. 육십오 점 가겠습니다. 팔 분인데요.
뭐, 뭐 잠깐만, 잠깐 몇 분이야? 오십, 이십.
음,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오징어가 오십 점 갔으니까 저, 저가 저번에 오십 점 갔죠? 이번 오, 오징어가 오십 점 갔잖아요.
응.
어, 저랑 오징어 한, 한 번씩 마지막으로 한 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럼 여기서 갑자기 육십, 백 점을 갈 수는, 백 점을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 가요.
백 점을 가면 고수라고 하는데 아직 저희가 많이 쉬어가지고. 셋, 넷, 오케이. 어, 돌리고, 와! 오, 살았어.
오, 이걸 살았네?
어, 너 하려고 했지? 아, 뭐야!
아! 잘 죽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I fresh you want to say In my soul.
아, 하기네. 마지막
Out of it on a spare, I already on a spade, on a mess of party.
마지막 턴에 우리 여러분 나 잘하면 여러분 잘하면
Yes, sir.
다음 라이더 게임 할 때 다음 다음 영상 무한의 계단을 할 것 같거든요. 오, 살았어. 갑자기 잘해 얘. 뭐야?
이, 이.
왜, 자, 자.
근데 라이더 같은 경우 머리 써야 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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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사십 점.
아, 사십 점.
계속 사십 점을 줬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문어.
징어.
크랍. <laughs>
공부하지 말고. 바이.
자, 바이. 자, 다음에 잘하면 다음 다음 아니다.
칠십, 육십오 점 가겠습니다.
레벨 여기
아니, 우리 구독자 가겠습니다.
레벨 보이죠?
네. B R nine B I.
아, 자, 이제 레벨 보이죠? 올 레벨 좀 라이더 최고 점수를 좀 올리다가 그 시간이 남으면 레벨 일, 이, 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쉬움이래요. 뭐 쉬움이고 어 보통 보통이 어려움 어려움
얼음투 익스트림.
어려움이 익스트림. 여기가 맞으면 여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 어쨌든 바이.
바이바이.
다음에 다른 해초를 만날 수, 해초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바이. 여러분 좋아해줘야 돼요.
좋아요.
바이. 구독과 좋아요 꼭꼭. 아, 알람 설정은 안 되고요. 되나? 어쨌든 댓글도 많이 달고 여러분 문어와 오징어와 해초와 아 해초는 아 그리고 이름이 바뀔 겁니다. 이제 다음에 또 자라 다음에 흑동고래가 다시 온다고 하는데 안 할 겁니다.
해마.
저희는 일단 일단 해초의 이름은 해마로 바뀌었습니다. 알겠죠?
저거 저번에도 본 거 아니야?
뭔가? 그리고 다음에 거북이가 옵니다. 거북, 한거북, 바다거북, 한거북.
거북이 아.
자, 그래서 그렇게 하면 바다 생물 사총사라고 지켰습니다. 그러면 바이!
바이바이.
자, 다음에 진짜 잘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 해, 바이.
바이. 십이 분 뭐야 이거?
아, 가자.
바이.